안녕하세요, 김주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6번째 시간입니다. 바로 인공지능에 대비하고 계십니까? 라는 주제로 오늘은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사실 체감하시겠지만 인공지능이니 4차 산업혁명이니 새로운 기술들이 등장을 하면서 굉장히 큰 변화를 우리 생활에 일으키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인적자원관리 측면에서도 많은 변화들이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술 발전이 인적자원 관리에 있어서 큰 영향을 미친다라는 건 앞서 강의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인류 역사에 있어서는 18세기에 있었던 이 산업혁명, 영국에서 시작된 산업혁명이 대량 생산 체제를 만드는 데 있어서 큰 변화를 일으키게 됩니다. 이후에는요, 인공지능 기술이나 로봇 기술 같은 것들이 공장에 적용이 되면서 점차 자동화되고 있는 그런 추세인데요. 앞으로는 모든 산업에서 더욱더 많은 업무가 기술 또는 기계에 의해 대체될 것으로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딥러닝 같은 기술들이 발전을 하면서요, 과거에는 신체 능력을 대체했다고 하면 지금은 인간의 지적 능력조차도 대체해 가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적자원관리 측면에서도 이에 대한 대비가 필요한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이 발전해서요, 인간의 노동력을 대체를 하기 시작하면 결국은 직무의 내용이 크게 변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직무 수행 요건이 바뀌게 되는데요. 기존에 인간이 하던 일들을 보면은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고유의 업무가 있고, 또 기계나 기술이 할 수도 있는 그런 일들이 굉장히 섞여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기술 발전이 되면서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들로 직무들이 계속 바뀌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인적자원관리 측면에서는 새로운 업무들, 새로운 직무를 계속적으로 만들어내야 되는 상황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요, 새로운 업무를 하다 보니까 이러한 인력들에 대한 직무교육, 교육 훈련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고요. 동시에 관리자 입장에서는 과거에 기계나 기술이 하지 않았던 단순 업무들이 기계나 기술들로 대체가 되면서 관리하는 방식이나 내용 측면에서도 큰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보통은 더 어려워지는 형태로 관리자의 역할이 바뀌겠죠. 인력의 보상 측면에서도 큰 변화가 생기게 되는데요. 새롭게 발생한 직무에 대해서 그 가치가 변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 직무가, 새롭게 생겨난 직무가 중요도나 공헌도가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서 확인하고 새롭게 직무급들을 만들어야 되는 것이죠. 인력에 대한 유지 측면에서도 많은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데요. 지금은 기술이나 아이디어가 조직이나 기업의 경쟁력의 원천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기술이나 아이디어가 결국은 사람에서 나오다 보니까 그만큼 우수한 인재를 확보하고 또 유지하는 노력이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인간이 하던 일들이 기계나 기술이 대체하게 되면요, 단순히 관리하던 기능들도 훨씬 더 어려워지고 복잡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 뭐 예상해보면 창의력을 발휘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될 텐데, 이런 것들을 관리하는 것들은 훨씬 더 기술적으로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관리자의 역할도 크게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앞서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직원들이 스스로 자발적으로 열심히 일하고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게끔 해야 되기 때문에 리더십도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요, 인력 방출에 있어서도 굉장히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많은 이슈들이 생기게 되는데요. 먼저 기술이 도입되게 되면은 기존에 일하시고 계시던 직원분들이 일자리를 잃게 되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이럴 때 인사부서에서는 이들을 어떻게 다시 재배치를 하고 또 어떻게 방출시킬 것인지에 대한 많은 고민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요. 내부에서 최대한 재배치를 해도 잉여 인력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노동 관련 법률들을 위반하지 않으면서 이들을 방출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도 필요하게 되고요. 지금까지 인적자원관리 측면에서 다양한 영향을 미치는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예상해 봤는데요. 결국 중요한 것은 이러한 기술 발전 또 기술의 도입이 우리 조직에 또 기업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예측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보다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